저들이 우리를 위협한다는 것은 우리가 잘 싸우고 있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를 격려해 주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겨내겠습니다.
오늘은 헌법재판소의 변론기일이 종결된 지 20일째 되는 날입니다. 헌법재판소의 탄핵심판 선고가 늦어지면서 사회적 불안과 혼란이 가중되고 경제적 피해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 극우 세력의 헌재 겁박이 도를 넘었고 폭력 선동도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선고가 늦어질수록 그 피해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질 것이고 우리 사회는 극단적인 대립 상황으로 치닫게 될 것입니다. 비상계엄이 명백하고 중대한 헌법과 법률 위반이라는 사실도 확인됐고 윤석열이 헌법 수호 의지가 전혀 없다는 점도 확인되었습니다. 헌법과 법관의 양심에 기초해 신속하고 단호한 결정을 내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헌법재판소가 국민의 뜻을 받들어 이번 주 내로 가장 빠른 날에 윤석열에 대한 탄핵심판 선고하기를 거듭 촉구합니다. 국회의 일원으로서 헌정질서 수호에 앞장서야 할 국민의힘은 헌재 결정을 따르지 말라고 압박하고 헌재를 겁박하는 행위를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헌법기관으로서 가장 중요한 책무를 저버린 것입니다. 즉각 중단되어야 합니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윤석열을 파면하라!
윤석열을 파면하라! 윤석열을 파면하라! 윤석열을 파면하라!
저들이 우리를 위협한다는 것은 우리가 잘 싸우고 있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를 격려해 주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겨내겠습니다. 그리고 과로는 뭐 이 정도 가지고 과로라고 하면 안 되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윤석열을 파면하라! 심우정은 사퇴하라!
앞서서 나가니.